빌라 건축 이야기는 마이클이 대출이자의 눈이 멀어 빌라 업자에게 삼억 오천만 원을 빌려주면서부터 시작된다. 빌린 돈으로 건축 부지를 매입한 빌라 업자들이 건축 자금 대출을 실패하고 토지가 경매 진행되자 결국 십육억 사천일백만 원에 낙찰받는다.
I know your story. Of being raised in a brothel. You felt it. The power.
제십이 장 희망 고문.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삼 일 화요일 맑음. 오후에 만나기로 약속한 베드로가 전화를 걸어왔다. 그동안 말도 안 되는 일로 시간을 소모했기에
무슨 일입니까? 꼭 만나야 할 일이 아니라면 전화로 해도 되지 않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건설회사가 한 사억 묻고 건설 분양을 해서 육 대 사 정도로 나누면 어떨까 하는 제안을 합니다. 그쪽 분위기가 좋아졌거든요.
라고 말했다. 이에 마이클이
내가 지금 고통스러운 것은 그동안 잘 모르는 곳에 투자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는 실수를 안 하려고 합니다. 지금 조건도 내가 모르는 것입니다.
라고 거부하자 베드로는 특유의 말빨로 자신의 주장을 피력했다. 자신의 구도 속으로 들어와야 이득이 생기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마이클은
그냥 토지를 팔거나 아니면 나중에 여유가 되면 짓겠습니다. 그런 조건은 안 하겠습니다.
라고 딱 잘라 정리했는데 백 번 양보의 베드로의 말대로 건설회사가 사억을 묻을 여력이 된다면 토지를 사는 것이 훨씬 이득이기에 굳이 마이클에게 수익을 나누자는 제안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다. 사람을 아주 핫바지로 보고 가상의 돈 사억을 넣었다고 하면서 공사 치려는 것을 모를 마이클이 아니었다. 이제 아르헨티나 토지 상황은 베드로에게도 아주 골치 아픈 국면으로 치닫고 있었다.
아, 아 몸무게 재는 걸로 나는 안 했네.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오 일 금요일 맑음. 베드로가 전화를 걸어와
사장님, 서울에 한번 오세요. 말씀드릴 일도 있고.
라고 말했다. 어젯밤 보내온 문자를 보고 답을 주려고 했으나 잊고 있었다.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연락을 드린다는 게 잊었네요. 근데 여기 울란바토르 피렌체하우스에서 서울 나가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전화로 해도 될 일은 전화로 해주세요.
그렇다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르헨티나 토지 말입니다. 누가 산다고 하는데 이 주 후에 돈이 된대요. 그래서 계약금 조로 한 이천만 원만 받고 계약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말했다. 이에 마이클이
그 땅은 사월에 예촌주택 건설회사에서 대물 공사를 하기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자
아직 사월이 아니니 한번 그렇게 해주시죠.
라고 부탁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지요.
라고 승낙하자
어디로 갈까요? 울란바토르로 갈까요?
라고 물었다. 그렇게 베드로는 또 떡밥을 던지고 있었다. 마이클에겐 선택의 카드가 없었지만 예촌주택을 끌어들여 계약의 긴장감을 높였는데 현장 소장 준열은
회사가 건축 공사하기에는 자금 사정이 그리 넉넉지 않습니다.
라고 회의적인 소식을 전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십사일 목요일 맑음. 침대에 몸을 눕힌 것은 새벽 네 시였다. 중간에 한 번 깨었고 열한 시에 일어났다. 부스스한 눈으로 프라이팬을 달구고 소시지와 달걀 프라이를 해 상추에 싸먹었다. 나름 뉴요커 같다고 생각하며 흰색 셔츠에 회색 바지, 여름용 재킷을 걸치고 포켓엔 몽블랑 마이스터틱 일사오 만년필을 꽂았다. 이렇게 완벽하게 준비하는 이유는 아르헨티나 토지매매 계약이 이뤄질 수도 있기 때문이었다. 육 일에 멈춘 롤렉스 데이저스트 시계의 시간도 동경 표준 시간에 맞추었다. 베드로와 피렌체 은성다방으로 향했다. 최근에 수리했는지 바닥에 대리석과 소파, 벽면이 깨끗했다. 베드로가
이 동네 나이가 있는 분들이 커피숍보다 이런 분위기를 더 좋아합니다. 젊은 애들하고 부딪히기 싫다면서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나도 싸가지 없는 여자애들 눈빛이 싫어 선글라스를 쓰거든요. 이런 데 오면 오해스러운 시선은 없으니 말입니다.
라고 대답하며 생강차를 주문했다. 삶은 계란이 함께 나왔다. 차를 마시고 있으니 매수자와 연결한 브로커가 다가왔다. 육십 세 정도 되어 보이는 여자로 핸드백에 큐빅이 박힌 고양이 인형이 달려 있었다. 동행한 중년 남자가
전주분을 모시고 현장에 갔다 오는 길입니다. 부동산에 들렀더니 빌라를 일억 사천에 분양해야 한다고 하네요. 오는 길에 바로 계산기 두들기더니 수지가 나오지 않아서 힘들다고 합니다.
라고 말했는데 대구에서 건설업을 하고 있다고 했다. 이에 베드로가
그렇지 않아도 부동산에서 전화가 왔어요. 땅을 자기들이 샀다고 하면서 빌라 분양 가격을 물어보더래요. 땅을 팔았으면서 왜 말하지 않았냐고 오히려 나한테 더 화를 내더라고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자기한테 토지 계약을 하지도 않았는데 분양가를 물어보면 너 좆돼봐라 하고 싸게 말하는 게 당연한 거죠.
라고 말했다. 듣고 있던 마이클이
분양 가격은 중요하죠. 그리고 시세를 알아보는 것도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 것은 미리미리 알아보고 가격이 맞지 않으면 계약을 하지 않으면 되는 거지. 이게 뭡니까?
라고 말했다. 그러자 건설업자라는 남자가 거듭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우리에게 오억 정도는 있으니 지주 공동사업을 하는 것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나도 그걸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생면부지의 사람과 사업을 하기는 어렵죠.
그렇게 하려면 벌써 했습니다. 지금은 땅을 팔고 싶은 거고 그게 여의치 않으면 다른 대안을 모색해 봐야죠.
라고 말했는데 어쨌거나 결론은 계약 불발이었다. 약간의 상실감이 밀려들었으나 밖으로 드러낼 것도 아니었다. 베드로가
커피는 제가 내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일어나 카운터로 향했다. 계산을 끝내자 마이클이
밥 먹으러 갑시다.
라고 말하며 백반식당 온정으로 향했다. 두 사람은 가는 동안 이십 대 총선에 대한 정치 이야기 외 토지 이야기는 꺼내지 않았다. 술을 마셔야 할 것 같았다. 아니 마시고 싶었다. 희망 고문을 맨정신으로 버틸 수 없었다.
이렇게 같이 가는 것도 재밌어요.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육일 화요일 맑음. 샘 스미스의 디스크가 오디오 트랙에 걸려있다가 작동을 시작했다. 첫 번째 곡으로 Money on My Mind가 흘러나왔다. 달달한 음악에 잠시 그대로 있기로 했다. 그러다 그만 노래를 모두 들었다. 거실로 나와 기린 그림이 그려진 벽시계를 보았다. 어젯밤 모닝콜 시간을 세팅하지 못한 것을 후회해봐야 늦었다. 열한 시가 조금 넘어 역삼동 르네상스 호텔 입구로 빨간색 벤츠 에스엘케이 로드스터가 들어왔다. 주차 후 바쁜 걸음으로 커피숍으로 향했다. 예촌주택 추 대표가
사무실 근처인데도 일하느라 바빠서 한 번도 못 와봤네요.
라고 인사 겸 대사를 날리며 자리에 앉았다. 마이클이
이 년 전에는 사무실에서 만났지만 이제는 호텔에서 만나야죠. 그래서 여기서 뵙자고 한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현장 소장 준열이 일어나 케이크를 파는 곳으로 향했다. 마이클이
그동안 매각에 중점을 두고 이놈 저놈 만났습니다. 결국 시간만 보냈네요. 그래서 이제는 끝장을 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 토지를 매수하겠다는 대구의 건설업체가 왔는데 공동지주 사업을 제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사업 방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만 생면부지인 사람과는 할 수 없다면서 거절하고 사장님을 만난 것입니다.
라고 만남의 목적에 대해 말했다. 그러나 현장 소장 준열이 말한 것처럼 예촌주택 추 대표의 상황이 좋지 않아 함께 할 수는 없었다.
탑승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칠일 수요일 맑음. 컴퓨터를 켜고 엑셀 프로그램을 이용해 아르헨티나에 지어질 도시형 생활주택 및 오피스텔 삼십오 세대 분양가를 입력하기 시작했다. 대한저축은행 임 과장이
대출을 저희 안산 지점에서 받으신 거죠? 건설 수익 분석표를 보내주십시오.
라는 전화를 걸어온 때도 이때였다. 마이클이 라고 되묻자
그런데 왜?
그러면 안산에서 대출을 해야겠네요. 사이즈가 작으니 작은 업체들로 알아볼게요.
라고 말했는데 전화를 끊고 희망 분양가와 토지 및 건축 원가를 계산하니 순이익은 칠억 정도 예상되었다. 오십억 원 투자 사업에서 칠억이 남는다니 참으로 답답한 일이 아닐 수 없었다. 상황이 이렇기에 어떤 건설업체도 섣불리 덤벼들 수 없었다. 수익은 건축에서 남는 것이 아니라 토지 매입에서 남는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이해관계인이 아니었다면 이 토지는 십사억 원 선에 낙찰받았을 것이고 거기서 수익이 날 구조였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다 지나간 허망한 것이기에 미련을 두지는 않았다.
자, 출국 심사하고 나왔습니다.